왜긴요, 뒷땅은 웨지를 인사이드로 치면 땅에 헤드가 먼저 닿기 때문이죠. 특히 웨지가 좋아야 핸디를 줄일 수 있어요. 보세요.
이렇게 공을 치는 면이 넓을수록 공 닿는 면인 씨엔씨 페이스 글로브가 미끄럼을 잡아줄수록 뒷땅을 방지하는 솔면 디자인일수록
뒷땅 방지를 할 수 있죠. 자, 한번 해볼까요?
핸디 제대로 잡는다. 세상에 없던 고성능 웨지, 아카시 버디 웨지.